연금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마음이 조금 복잡해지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이제 일을 쉬고 지내는 나이가 되었는데 주변에서는 연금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도대체 어떤 연금에 해당되는 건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무언가를 결정하셔야 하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어느 쪽에 가까운지 조용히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 연금은 한 가지만 있는 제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연금이 여러 가지라는데 이름도 비슷하고 기준도 달라서 도무지 정리가 안 된다고 하십니다. 이 부분에서 헷갈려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연금은 왜 만들어졌는지, 어떤 상황을 기준으로 하는지에 따라 종류가 나뉘어 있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들어보신 국민연금부터 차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일을 하시던 시기에 보험료를 납부한 기록이 있는 분들을 기준으로 하는 연금입니다. 회사에 다니셨거나 자영업을 하시면서 보험료를 낸 적이 있으시다면 해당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출생 연도로 말씀드리면 지금 기준으로 만 육십 세를 넘기신 분들 중에서 납부 기간이 일정 기준을 넘는 경우 나이에 맞춰 연금으로 전환되는 구조입니다. 받는 금액은 모두 다릅니다. 납부한 기간이 길수록 납부 금액이 많을수록 금액이 달라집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국민연금을 조금이라도 받고 있으면 다른 연금은 안 되는 것 아니냐고요. 이 부분에서 헷갈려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고 해서 다른 연금과 완전히 분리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기초연금과의 관계에서 많이 오해하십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과거에 얼마나 일했는지가 아니라 지금의 생활 상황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연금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신 분들 중에서 현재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안에 들어오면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받고 계셔도 함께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이 점부터 안심하셔도 됩니다. 기초연금은 최대 금액이 정해져 있지만 실제로 받는 금액은 그보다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최대 금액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는데 실제 수급 현장에서는 일정 구간의 금액을 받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이 부분에서 헷갈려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을 함께 보기 때문에 최대 금액과 실제 수령 금액 사이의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금액대는 일정 범위 안에서 형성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국민연금을 조금 받고 계신 분이 나는 이미 연금이 있으니 기초연금은 해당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확인조차 안 하시는 경우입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처음엔 안 될 것 같아 보여도 실제로는 다르게 적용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 제도는 확실한 분보다 혹시 나도 해당될까 싶은 분이 먼저 확인해 보시는 제도입니다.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건강검진처럼 대상인지 먼저 확인해보는 제도입니다. 단순히 확인만 해보셔도 불이익은 전혀 없습니다. 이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과 동일하게 이천이십육 년에도 계속 적용됩니다. 다음으로 유족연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족연금은 연금을 받던 분이 돌아가신 경우 배우자나 가족에게 이어질 수 있는 연금입니다. 모든 경우에 자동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가족관계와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 국민연금과 연결된 구조이기 때문에 과거 납부 기록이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배우자가 연금을 받고 계셨는데 돌아가시면 당연히 내가 이어서 받는 줄 알았다고 하십니다. 이 부분에서 헷갈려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유족연금은 가능성이 열려있는 제도이지만 반드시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장애연금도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일상생활이나 경제활동이 어려워진 경우를 기준으로 하는 연금입니다. 장애 등록 여부와 국민연금 보험 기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역시 국민연금과 연결된 연금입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몸이 많이 불편해졌는데도 예전에 납부한 기록이 있으니 해당될 수 있다는 설명을 듣고 처음 알게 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서 안 될 것 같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조건은 생각보다 다양하게 적용됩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연금은 같은 기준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국민연금, 유족연금, 장애연금은 과거의 납부 기록과 연결된 연금입니다. 기초연금은 지금의 생활 형편을 기준으로 보는 연금입니다. 그래서 함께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고 가구 기준으로 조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부의 경우 각각 받을 수는 있지만 가구 전체 상황을 기준으로 조정된다는 점도 차분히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국민연금 보험료를 낸 적이 있는지, 연금이 없거나 금액이 적어 생활이 빠듯한지, 가족 중 연금을 받던 분이 계셨는지, 질병이나 사고로 생활이 어려워졌는지, 이 질문에 하나라도 마음이 걸리신다면 확인해 볼 이유는 충분합니다. 확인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은 신청이나 결정을 요구하는 단계가 아니라 대상인지 먼저 확인해보는 단계입니다. 복지로 검색창에 들어가셔서 기초연금이라고 검색해보시면 됩니다. 전화 상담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당장 정확한 답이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연금은 한 가지가 아니고 기준에 따라 나뉘어 있습니다. 최대 금액과 실제 수령 금액은 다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받는 금액은 일정 구간에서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신청이 아니라 대상 확인 단계입니다. 부담 없이 곁에서 함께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복지생활 나침반을 무료로 구독해 두셔도 괜찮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새해 변경 내용이나 영상에 담지 못한 보완 정보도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른 제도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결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대상인지 미리 확인만 해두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여러 복지제도가 시니어분들 곁에 함께 준비되어 있어 필요할 때마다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힘들거나 외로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